겉넓이. 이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 높이를 H라고 하고. 이리 봐.
음.
가까이 봐. 자, 풀 때 어떻게 풀어? 펼치지 전개도?
네.
펼치고 땡 아랫면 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길이가?
어, H?
그렇지. 여기가 반지름이 R.
R.
그러면 요 길이가?
파이 R 제곱.
아니지.
아니지. 이 파이 R.
그렇지. 파이 R. 그래서 넓이를 구할 거니까 요 넓이가 얼마?
어, R 제곱.
어이?
아, 파이 R 제곱.
그렇지. 파이 R 제곱. 여기도 파이 R 제곱.
파이 R.
요 넓이는?
어, 이 파이 R H.
자, 요걸 다 더해보자.
이 파이 R H 플러스 이 파이 R 제곱.
음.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분배 법칙을 쓸 거야.
묶어요?
음.
그러면 이 파이 R로 묶어서 알에이치.
묶어서 R 더하기. 이게 넓이, 겉넓이 구하는 방식이야.
와.
요게 뭐야, 요게?
신박해.
요게 뭐야, 요게?
팔 센티미터.
아니, 요게 뭐냐고.
어, 요거 원주.
그렇지. 밑면 둘레야, 그지?
네.
음. 밑면의 둘레, 밑면 원주. 여기에다가 반지름하고 높이하고 더하면 돼.
네.
한번 해보자. 음, 얘 같은 경우에 반지름이 얼마짜리인 거야? 한번.
반지름이 팔짜리.
음, 반지름이 팔짜리야, 그지? 높이는 우리가 모르네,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요것의 넓이 한번 나타내봐.
십육 파이 가로
십육 파이 바로
X 플러스 팔.
그렇지. 팔 더하기 X. 이게 원래 겉넓이지. 근데 백오십 도잖아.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백오십.
그렇지. 삼백육십 분의 백오십. 그리고 새로운 면이 생기지.
하고, 어, 십육 엑스.
음. 그렇지. 십육 엑스. 이렇게 했더니 얼마가 됐다.
사백. 너무 복잡한, 복잡하네.
음. 요게 사백 파이다. 이렇게 된 거지, 지금.
네.
그지?
그럼 각자 파이 없애주면 되나?
음. 파이 안 없어지는데.
<gasps>
부피가, 이게 잘못 그랬잖아. 넓이가 아니지. 부피가 사백 파이라고 그랬잖아. 부피 구합시다. 부피 구해.
원기둥 부피.
원기둥 부피?
응.
샬랄랄라, 샬랄랄라. 육십사 파이 x.
파이 x 곱하기
잉?
응.
이분의 일?
왜 이분의 일이야? 백오십 분데.
아, 삼백육십 분의 백오십.
그렇지. 삼백육십 분의 백오십. 이렇게 되는 거죠. 파이, 파이 약분하고, 빵, 빵 약분하고. 사백. 얘는 육십사 곱하기 삼십육 분의 십오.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다. X 구하자. X는 사백 곱하기
응? 십오 분의 삼십육.
응. 육십사 곱하기 십오 분의 삼십육. 그치?
네.
응. 약분하고 계산해야지 뭐. 하나씩 합시다.
아니, 육십사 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지. 육십사 곱하기 십오 얘가 분자잖아.
아.
약분합시다. 팔.
팔로요? 팔.
응.
오십.
오십.
한 번 더.
약분하자.
한 번 더.
뭘로?
사.
사.
이십오.
이.
어?
자, 그냥 팔로 바로 가. 사. 구.
네.
이.
아.
이십오.
아, 복잡해.
바로 약분하자.
이, 이거 이 남았잖아요.
팔로 약분했잖아.
아니?
아니.
아니?
알았어. 그냥 소인수분해 해보자.
어? 갑자기 왜 또 소인수분해요?
음, 대충 해봐. 소수까지 다 나누지 말고 그냥 사백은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사지.
네.
삼십육은 육 곱하기 육 정도로 해주자.
네.
육십사는
이에
팔 곱하기 팔 정도. 뭐 이에 이로 갈래? 너무 딱.
이에 육 제곱.
음, 너무 작다. 여섯 번 적어야 되잖아. 그 다음에 삼, 오 이렇게 할 수 있지, 그지?
변호사요? 네.
오케이? 자, 나눠보자고.
사, 이, 사, 팔.
이, 삼.
네?
이, 삼. 사, 이, 이, 삼.
네? 뭔 소리지?
<laughs> 알았어. 그냥 나눠볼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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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
응. 어, 알아봤어. 사, 사.
네.
그지? 이가 세 번이지.
네.
이, 이, 이. 오, 삼, 오, 오. 그지?
와, 이거 겁나 빨리 나와지는데?
응.
그러니까 어, 대충 대충 하는 거야. 대충 대충.
그래서 십오네요.
음, 조금 더 다르게 가볼까?
아니요, 괜찮아요.
얘는 다시 육십사는 팔, 팔로 갔어.
팔 곱하기 팔.
곱하기 삼, 오로 갔지, 그지? 그 밑에 팔이 있으니까 얘를 팔로 나눠보는 거야. 팔이 팔의 배수잖아. 팔 곱하기 오 곱하기 십.
십.
왜 밑에 오도 있으니까. 팔, 팔, 오, 오. 그지? 그 다음 삼십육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삼, 구, 사, 삼. 보이지?
뭐가요?
십이랑 사에서 얼마 보여?
네.
사,
오.
이, 팔.
어? <laughs> 네.
팔 있잖아. 팔 나눌 거니까 사, 이. 곱하기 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십 곱하기 사 하면 사십이니까 오 아니에요?
음. 음, 그렇게 해도 되고.
네, 그렇게 합시다.
사, 이, 팔.
사, 이, 팔. 네.
어, 그래서 오.
아, 오, 삼, 십오.
음, 십오.
아, 헷갈려.
뭐 헷갈려? 그냥 나눠도 되겠지만, 음. 그래서 십오다, 그지? X가. 높이가 십오네요. 그러면 겉넓이 구하자. 이제 겉넓이 구하자. 어떻게 한다?
빠라바람, 빠라바람.
겉넓이, 전체 겉넓이 구해봐.
허허허허허. 십육 파이 십오 더하기 이십삼.
십육 파이 곱하기 바로, 음. 오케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백오십.
삼백육십분의 백오십. 그런데 옆면이 생기지, 이렇게 하면. 자를, 잘랐을 때, 그지?
십육 파이.
음, 그게 십육 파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겉넓이네요.
아닌데? 십육 파이 아닌데?
뭐가? 십육 파이가 아니라,
이백사십.
어, 이백사십.
쌤이 알아챘어야죠.
자, 어쭈. 나눠, 나눠보자.
아, 그냥 나 연필로 하는 게 좋아.
빵, 빵. 그 다음, 뭘로 할래?
암산은 못하겠어. 아,
빨리 해. 뭘로 할래?
아니, 제가 해볼게요.
알았어.
암산은 못하겠어. 쌤 이런 거 암산 못하죠?
응.
역시 쌤도 못하고.
당연히 못하지.
역시 쌤도 못해.
응.
이러면서 또 쌤이 다 반말하면. 이. 삼분의 사백육십 파이 플러스 이백사십.